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어떤 마을 어떤 큰 고개 밑에 주막을 차리고 사는 내외가 있었다. 고개를 넘어 다니는 사람들을 상대로 술도 팔고 잠도 재워주고 하면서 살았는데 여러 해 이렇게 살아도 별 신통할 수가 없어서 그날그날 겨우 지내고 있었다. 그러다 무슨 복이 갑자기 터졌는지 논도 살고 밭도 사고 집도 새로 짓고 해서 팔자가 늘어지게 되었다. 게다가 늙도록 아들, 딸 없어서 쓸쓸히 지냈는데 아들까지 연년생으로 셋이 두게 되었는데 사람들은 이 내외를 보고 눈복이 터진 사람들이라고 부러워했다. 이 아들 삼형제는 아무 탈 없이 잘 자랐다. 서당에 보냈더니 공부도 썩 잘했다. 서울에 과거를 본다는 말을 듣고 늙은 내외가 삼형제를 서울로 보냈더니 모두 급제를 했다. 그래서 삼형제는 풍악을 울리고 말을 타고 호기롭게 부모를 계시는 고향으로 내려왔다. 이 내외는 아들 삼형제가 나란히 과거에 급제해 가지고 풍악을 울리며 내려오는 것을 보고 너무나 기뻐서 어찌할 바를 몰랐다. 마당에 차이를 치고 음식을 많이 장만하여 잔치를 벌렸다. 대인과 광대를 불러다 풍악을 울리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다. 그런데 이 아들 삼형제가 집 앞마당에 들어서자마자 말에서 뚝뚝 떨어지더니 다 죽어버렸다. 과거에 급제해가지고 돌아온 아들 삼형제가 한꺼번에 아무 까닭도 없이 죽고 말았으니 이런 온통한 일이 다 어디 있겠습니까? 이 내외는 너무나 온통하고 억울해서 온님한테 가서 아들 삼형제가 한꺼번에 아무 까닭도 없이 다 죽었다는 말을 하고는 아무리 인정사정 없는 귀신이라 할지라도 이런 기막힌 짓을 하는 법이 다 어디 있겠습니까? 불쌍한 백성의 온성을 풀어주옵소서 하고는 소지를 올렸다. 온님은 너희가 그렇게 슬퍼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다. 하지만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가 없는 노릇이다. 아무리 온이라 하더라도 그런 소사를 받아들일 수가 없구나 하면서 그만 물러가라고 했다. 그러나 늙은이는 사람이 죽고 사는 게 염라대왕이 하는 노릇일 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도 억울하고 온통해서 그러하오니 살피시어 이 불쌍한 백성의 소원을 한 번만 풀어주십시오 하고는 자꾸 졸라댔다. 온임도 이렇게 사정하는 걸 보고는 궁리하여 볼 테이니 나가 있으라고 달래어 밖으로 내보내었다. 온임은 어떻게 해야 돼? 이 불쌍한 내외의 원한을 달래줄 수 있을까 하고 여러 가지 생각하다가 무슨 생각을 했던지 이방을 불러서 쌀을 7번 일고 7번 씻어서 밥을 정성스럽게 지어 밥상을 세 차례 차리고 아무데 방죽 옆에 아무 다리에다 갖다 놓으라고 일렀다. 그리고 사령 가운데 영리하고 날쌔고 탐력 있는 사람을 불러 글발 하나를 써주면서 자정때에 아무데에 방죽 옆에 아무 다리에 가면 노인 세 분이 밥을 먹고 있을 테이니 이 글발을 보여드리고 그 세 분의 노인을 이리로 모시고 오너라 하고 일렀다. 사랑은 온임의 분부대로 그 다리에 갔다. 과연 노인 세 분이 밥을 먹고 있기에 사령은 글발을 내어 보여주었다. 노인은 그 글발을 받아보더니 우리가 염라대왕이지만 이 고을에 들어와서는 이 고을 원의 명령을 안 받을 수가 없으니 가 보아야지 하면서 사령을 따라 온임한테 갔다. 온임은 관복을 차려입고 나와서 염라대왕을 정중히 맞이하여 자리에 앉히고는 세상에는 늙고 병든 사람도 많은데 어찌하여 병들지 않고 군 젊은 젊은이들을 한꺼번에 셋이나 생죽음을 시키어 늙은 부모의 가슴을 멍들게 하였소이까 하고 물었다. 염라대왕은 온임의 말을 듣고 나더니 그래가지고 어찌 백성을 다스린다 하오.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은 저승의 왕이 맡아서 하는 노릇인데 제명이 다 되지 않는 사람은 염라대왕이라도 마음대로 잡아갈 수가 없소이다. 그 아이들은 제명이 다 해서 잡아간 것이오. 그 아이들은 사실 운수를 갖기 위해 태어난 것이라오. 하고는 다시 말을 이었다. 그 아이들은 원래 유기장수였소. 이 아이들 셋이 유기장수 짐을 지고 그 늙은 내외 주막에 잠을 자는데 그날 밤 주인 내외가 그 유기장수들을 가지고 있는 유기와 돈이 탐나 셋을 다 죽이고 재물을 빼앗고 시체는 마구간 판자 밑에 아무도 모르게 묻었소.
온통하게 죽은 유기장수들의 혼이 온수를 갚기 위하여 주인의 아들로 태어나서 온갖 재미를 보게 하다가 갑자기 죽어서 온수의 가슴에 슬픔의 불씨를 안겨준 것이라오 하고 젊은 나이에 죽어버린 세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온님은 염라대왕의 말을 듣고 이튿날 그 늙은 내외의 집에 사령을 보내어 마구간 판자를 들춰보게 하였다. 과연 마구간 판자 밑에는 시체 셋이 썩지도 않고 그대로 있었다. 온님은 곧 늙은 내외를 잡아왔다. 늙은 내외는 저희들이 저지른 죄를 탄로나자 유기장수 셋을 죽이고 재물을 빼앗은 재상을 하나도 숨김없이 모두 말하였다. 온님은 다시는 큰일이 없도록 늙은 내외에게 무거운 벌을 주었다고 한다.